I know that you think it's so important to convince everyone else that you're not boring, but it's making me feel like.
안녕하세요, 스무디 여러분, 셈디입니다. 지난번에 인생 브라 하울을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팬티 하울을 준비했어요. 팬티도 사이즈부터 소재, 또 엉덩이 끼임 등등 다양하게 봐야 될 것들이 많은데 어떤 제품이 좋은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고 또 기능성이 있는 아이템들도 리뷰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당연히 이벤트는 있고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짠! 첫 번째는 일반적인 심리스 팬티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가 지난번에 잠깐 언급해드렸던 후프 데일리 심리스 팬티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입으면 마치 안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정말 편안한 팬티예요. 우선 처음 받았을 때 완전 가볍고 굉장히 야들야들해서 어? 이거 약간 흘러내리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상세를 보니까 삼십 번 이상의 인체공학적 패턴을 연구해서 여러 번 수정을 해서 최적의 착용감을 찾아낸 거라고요. 그래서 딱 입으면 엄청 편하고 이렇게 후들후들하고 야들야들한 느낌이 드는데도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엉덩이 끼임이 있냐 없냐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엉덩이 부분도 안정감 있게 잡아줘서 엉덩이 끼임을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고요. 미디 길이도 아주 적당한 기장감이었어요. 그리고 seamless를 구매할 때 선택해야 되는 게 있는데 이렇게 허리 부분에 Y존 부분에 천을 한 번 더 덧대어서 신축성을 더 줄 수가 있거든요. 그건 조금 더 쫀쫀하게 느껴지고 얘는 프리커팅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더 압박감이 없이 입을 수 있어서 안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그리고 겉감은 쉘론 원단을 사용해서 이렇게 유연하고 부드러우면서 요 정도의 신축성이 느껴지고 안감은 면 구십오 퍼센트에 스판 오 퍼센트인데 향균 소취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사이즈도 엑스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나와서 선택의 폭이 넓기는 하나 제가 M 사이즈를 구입했을 때 좀 작게 느껴져서 라지 사이즈로 교환을 했어요. 그래서 사이즈 한번 참고해보시고 착용해보면서 아쉽게 느껴졌던 건 세탁을 해보니 올풀림이랑 살짝 보풀이 느껴지기는 했어요. 근데 팬티는 또 자주 갈아줘야 되는 소모품이잖아요. 그걸 감안하면 꽤 괜찮은 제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후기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구매해 보시면 실패 없는 인생 팬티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짠! 두 번째는 인러스유의 심리스 팬티를 소개해드려요. 왜 똑같은 seamless인데 다른 걸 보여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각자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비교해서 설명해 드릴 거거든요. 우선 이 제품은 가격이 착해요. 그리고 후기가 좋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좋은 제품이 있을까 하고 자세히 보니까 이십오 년 동안 대기업에 납품하는 언더웨어 공장에서 자사 제품을 만든 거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옵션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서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소재를 선택한다거나 이 프리커팅 부분의 마감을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장점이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한 번 더 덧대어서 짱짱하게 입을 수 있는 라인을 구입해봤어요. 근데 입어보니까 여기 허리 부분은 잡아주는데 Y존은 또 프리커팅으로 되어 있어서 압박감은 없으면서 이 허리 부분에서 안정감을 잡아주는 제품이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이게 첫 번째 팬티에 비해서 미디 길이가 살짝 짧게 느껴졌어요. 근데 밴딩으로 잡아주니까 흘러내리지는 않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좋았던 점은 얘가 엉덩이 부분이 굉장히 라운드로 커팅을 해서 첫 번째 팬티보다도 더 엉덩이 폭이 넓게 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엉덩이를 진짜 싹 감싸줘서 얘도 엉덩이 끼임 없이 입을 수 있는 거죠. 얘는 M 사이즈를 구입을 했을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잘 맞았고요. 이 정도의 신축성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 팬티랑 비교해보면 이게 조금 더 가볍게 느껴지긴 하지만 부드러움이나 신축성은 좀 비슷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얘가 안감이 텐셀로 되어 있어서 빠르게 건조되는 소재이다 보니까 여름철에 습할 때 또 뽀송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또 이게 너비도 좀 적당해서 생리대 같은 거 부착할 때도 굉장히 안정감 있게 부착할 수 있겠더라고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인데 여러 가지 신경 쓴 게 눈에 보이죠? 그래서 가성비로 구매하기 좋은 제품이 바로 이너스유의 심리스 팬티입니다. 짠! 이번에는 여름철에 선택하기 좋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 심리스 팬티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바로 슬림나인의 제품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슬림나인 제품을 구매하고 만족했어서 이렇게 팬티도 구입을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메쉬 소재로 되어 있다 보니까 통풍이 잘 돼서 여름철에 입기가 너무 좋고, 특히 여름에 생리할 때 굉장히 찝찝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을 입으면 조금 더 덜 찝찝하게 입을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장점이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을 보면 사이트 상세에서는 기존의 네모 팬티에서 미디와 옆선을 좀 짧게 해서 보이쇼츠 형태로 만들었다고 했는데 앞에 있는 심리스 디자인이랑 그냥 똑같아요. 근데 전 한 가지 좋았던 게 얘는 M 사이즈인데 첫 번째 소개했던 라지 사이즈랑 크기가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되게 정 사이즈로 팬티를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얘는 프리커팅 아니고 이렇게 밴드 처리가 되어 있는데 넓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보다 더 안정감 있으면서 편안하게 느껴졌고, 그리고 너무 똑똑하게 만든 게 이 Y존 쪽만 프리커팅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 압박감은 없는데 이 가운데 부분 그리고 엉덩이 부분까지 밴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보다 안정감 있게 착용할 수 있었죠. 그래서 엉덩이 끼임이 없었습니다. 소재는 나일론 칠십팔 퍼센트 폴리 이십이 퍼센트 제품이라고 하는데 착용감이 부드럽게 느껴지고 또 신축성도 요 정도 있는 제품이었고요. 안감은 같은 컬러로 해서 처리가 되어 있고 빨리 건조되는 소재라고 써져 있었어요. 대신에 얘는 가격이 만 팔천구백 원.
여러 개 사면 조금 더 할인이 들어가긴 하지만 약간 가격이 있어서 이 세 가지를 모두 좀 비교해 보셔서 본인에게 딱 맞는 걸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짠! 여러분, 제가 하나 더 소개하려고 하거든요. 제 팬티 하울 한다고 하니까 저희 엄마가 추천해주신 쿠팡에서 구매한 제품이래요. 이렇게 밝은 톤의 seamless인데 얘는 이렇게 다 밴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 밴드가 불편하지 않으면서 좀 힘있게 잡아주는 게 오히려 마음에 든다고 하셨고, 또 세탁기에 막 돌려도 크게 막 보풀나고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잘 입고 있는 제품이고, 이것도 역시 엉덩이 끼임 없이 입을 수 있게 엉덩이 면이 라운드로 크게 처리가 되어 있죠. 그리고 미디랑 전체적인 기장감도 안정감 있는 기장감이어서 제품이 괜찮더라고요. 이게 소재는 나일론 스판덱스 혼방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모찌모찌한 그런 신축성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감은 또 이렇게 다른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가격도 되게 합리적이어서 이것도 구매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네 가지 다 보여드리면 첫 번째 거는 되게 후들후들하면서 마치 안 입은 것 같은 착용감, 굉장히 가벼운 그런 착용감이고요. 두 번째 거는 이것처럼 좀 잡아주는 스타일인데 여기 Y존에는 또 잡아주는 게 없어서 이게 굉장히 장점인 제품이고, 이 정도 신축성인데 얘는 이거에 비해서 조금 더 스판덱스가 들어가서 그런지 뭔가 모찌모찌한 신축성이 마음에 드네요. 이게 밝은 컬러 좋아하시면 이거 선택하면 될 것 같고, 좀 어두운 컬러 좋아하면 이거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무조건 시원한 거 구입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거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여러 가지 소개해드려서 살짝 정리해보았습니다. 이게 첫 번째 제품인데 이게 제일 후들후들해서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뒤집어요. 그리고 밑면을 삼분의 이 지점까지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요 선 있죠? 요 선에 맞춰서 접어요. 이렇게 접고 이렇게 하면 되게 작아졌죠? 그리고 나서 뒤집으면 앞면을 양말 뒤집듯이 뒤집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딱 놓으면은 흐트러짐 없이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예요. 차곡차곡. 너무 괜찮죠? 짠! 이번에는 니팅 스타일로 되어 있는 심리스 팬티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직접 입어보니까 이런 스타일의 심리스 제품들도 꽤 괜찮아요. 그래서 세 가지로 준비를 해봤는데 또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제품은 갓바디의 모달 심리스 안창 팬티를 구매했어요. 얘는 만 구천 원. 좀 가격대가 있긴 한데 제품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우선 이걸 알게 된 게 소재 좋은 팬티를 찾다가 알게 된 거거든요. 근데 얘가 모달 팔십이 점 칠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모달은 너도밤나무의 원료를 사용하는 천연섬유이면서 통기성과 흡수성이 좋기 때문에 속옷으로 착용하면 굉장히 기능도 좋지만 여성 염증 발병률을 낮추는 데 또 도움이 되는 소재거든요.
이런 포인트 한번 기억해 보시고, 또 여기에서 이렇게 니팅 스타일로 제작을 하게 된 계기가 일반적인 seamless 제품들은 올풀림이 있다거나 늘어난다거나 마모로 인해서 약간 보풀이 생긴다거나 이런 단점들이 있는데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탈리아 산토리사 직조기계로 통으로 짜내는 무봉제 seamless 제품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옆쪽 라인에도 박음질 없이 그냥 통으로 seamless 제품이에요. 이게 굉장히 장점으로 느껴졌고요. 또 이렇게 앞쪽을 보면은 미디 기장감이 꽤 있죠. 그래서 아랫배를 안정감 있게 잡아주면서도 군살을 살짝 정리해주는 느낌도 마음에 들었고요. 뒤쪽에 보면은 엉덩이도 이렇게 넓게 안정감 있게 제작이 되었는데 이게 특허받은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엉김 제로로 입을 수 있도록 패턴부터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제품이었어요. 그 Y존도 역시 압박감이 느껴지지 않았고, 또 허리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약간 넓게 밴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것도 압박감이 느껴지는 신축성은 아니었어요. 이렇게 보면은 레이스가 있어서 어, 이런 레이스 좀 불편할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레이스조차도 일반적인 레이스가 아니고 스판덱스 이십 퍼센트의 레이스로 굉장히 부드러운 레이스입니다. 이게 특이한 게 프리 사이즈더라고요. 프리 사이즈인데 사사부터 구구까지 입을 수 있는 신축성과 복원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니까 아, 제품력이 정말 우수한 제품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던 팬티인 거죠. 가격이 약간 비싸서 고민되는데 계속 소개해드리는 제품 보면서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이번에는 가격 착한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를 똑같이 삼각형 스타일로 구매해서 보여드렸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렇게 사각 드로즈를 구매했거든요. 근데 이게 팔천구백 원이에요. 가격이 우선 너무너무 괜찮죠. 근데 기능도 또 착용감도 괜찮아요. 우선 벨레즈온이라는 곳을 전 처음 봤는데 홈쇼핑계에서 굉장히 유명템이라고 하더라고요. 우선 아까 건 모달이었다면 얘는 인견 칠십사 점 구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으면서 또 여름철에 입기 좋게 메쉬 홀이 있어서 통기성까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름철에 선택하기 너무 좋은 거죠. 근데 얘도 역시 이태리 산토니사의 seamless 직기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어떤 곳에도 접착 없고 박음질 없이 통으로 seamless 제품이어서 더 편안하고 자국 없이 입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었습니다. 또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면은 이렇게 밑 위가 길게 제작이 되어서 아랫배를 좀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느낌이 좋았고 굉장히 또 신축성이 좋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 허벅지 쪽이 말려 올라가지 않고 딱 잘 잡아주고, 무엇보다 사각 드로즈는 생리대 부착할 수 있냐 없냐도 중요하잖아요. 좀 좁기는 한데 이렇게 또 생리대 부착할 수 있도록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S부터 엑스라지까지 있어서 선택의 폭도 넓고 저는 M 사이즈를 구입했을 때 딱 적당하게 잘 맞았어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거 요거 말고도 또 다양한 스타일의 팬티들을 또 만날 수가 있는데 제가 직접 다 구매해본 건 아니지만 이 제품을 만나보니까 가격 저렴하게 이런 니팅 스타일의 무봉제 심리스 제품을 구매하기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이트 가셔서 구경하는 것까지 추천드릴게요. 짠! 이번에는 세컨스킨의 바카모달 풀 브리프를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앞에 있는 제품들을 구매하면서 아, 이래서 이 제품이 편했구나 알게 된 게 이것도 역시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봉제로 심리스 제품이면서 니팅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편했던 거고요. 이것도 역시 소재가 모달 오십팔 퍼센트에 나일론 삼십사 퍼센트, 폴리우레탄 팔 퍼센트로 제작이 되어서 천연섬유 함유량이 높아서 피부에 좋고 또 박하 잎에서 추출한 원사가 함유되어 있어서 시원하게도 느껴졌던 제품이었어요. 또 안감은 면 백 퍼센트이면서 허리 부분을 보면 이렇게 살짝 또 밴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좀 더 안정감 있게 잡아주지만 압박감은 없었고 Y존이나 엉덩이 쪽에는 이렇게 한 번 더 덧대어서 조금 더 짱짱하게 제작한 팬티인 거죠. 근데 이게 이렇게 제품력이 좋은 만큼 가격이 이만 구백 원 좀 있죠. 이렇게 브랜드 제품은 확실히 이것저것 잘 챙기는 반면에 가격이 약간 아쉬워서 가격을 좀 낮춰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한번 비교해보시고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이번에는 기능성 팬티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굉장히 꿀템이 될 거기 때문에 주목해주세요. 우선 첫 번째는 단색의 컴포트 에어 라이트를 구매했는데 이 단색이라는 브랜드가 생리대 대용으로 입을 수 있는 팬티를 제작하는 곳이더라고요. 이걸 만든 분이 아토피가 있는 딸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민감성인 피부이시거나 피부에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생리할 때마다 생리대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생리대 없이 팬티를 착용하면 되니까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생리 시작할까 말까 할 때 있잖아요. 그때 하지도 않으면서 생리대 차는 거 너무 싫잖아요. 그럴 때 입기도 좋고 밤에 혹시나 새지 않을까 걱정이 된다거나 아니면 끝날 즈음에 그 생리대 하는 게 싫다거나 할 때 저는 이 팬티를 입으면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냥 팬티를 입은 느낌인데 생리혈을 다 흡수시켜줘서 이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그래서 이 기능이 있는 팬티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생리 양에 따라서 팬티를 선택할 수가 있더라고요. Y존이 아무래도 약간 압박감이 느껴지는 그게 좀 싫어서 저는 라이트 제품을 구입을 했어요. 우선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제품들처럼 이렇게 seamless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생리혈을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Y존에는 짱짱하게 밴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처음에 입었을 때 조금 짱짱하다, 조금 압박감이 있나? 라고 느껴졌는데 조금만 지나면 바로 또 편하게 느껴져요. 이렇게 배 부분에도 짱짱하게 밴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가 이 기능적인 역할을 하는 건데 오중 방수 에어테크로 특허를 받아 셀 걱정이 없다고 해요. 라이트 제품이라 정말 분비물이 적은 날에 사용하기 좋은데 이렇게 또 넓게 되어 있어서 제가 어제 이거를 착용하고 생리혈이 약간 있는 상태인데도 굉장히 안정감 있게 그리고 가볍게 잘 수 있어서 저한테는 너무너무 꿀템이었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생리혈이 묻다 보니 세탁이 조금 고민되실 텐데 저는 여기에서 같이 판매하고 있는 효소 세제가 있어서 같이 구입을 했는데 이걸로 세탁을 하면 생리혈도 깨끗하게 지워진다고 해요. 저는 여러모로 굉장히 잘 활용할 수 있는 팬티 같아서 너무 잘 샀다고 생각이 들었고, 또 추가로 요실금이 있는 분이라던가 생리양이 많아서 밤에 늘 불안하셨던 분들은 꼭 드로즈 팬츠 같은 타입을 한번 구입해 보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잠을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거 보니까 브랜드 거 막 모아서 그냥 소개하는 게 아니고 되게 열심히 고른 티가 나지 않나요? 내가 입는다고 생각하고 구매한 거기 때문에 가격, 기능 여러 가지 면을 좀 고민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에게 그만큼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너스유의 오브 속치마 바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런 제품 이미 보셨을 텐데 이런 속치마 바지들이 가격대가 좀 있더라고요. 근데 아까 제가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이너스유 제품이어서 가격이 만 구천구백 원. 제가 이걸 착용해보니까 이것도 신세계더라고요. 이렇게 딱 디자인을 보면은 이렇게 드로즈 팬츠에 앞면에 한 번 더 덧대어서 치마 바지처럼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딱 달라붙는 원피스, 뭐 니트 재질로 된 스커트 요런 거 입을 때 Y존이 부각이 돼서 좀 민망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팬티같이 쓱 입으면 되는데 그런 Y존 부각을 안 시켜주니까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인 거죠. 이것도 종류가 심리스, 텐셀, 인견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밀착력과 봉제 라인이 없는 심리스 제품이 편할 것 같아서 심리스를 선택을 했고요. 사이즈는 구십오를 선택을 했을 때 딱 잘 맞았어요. 그러니까 정 사이즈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드로즈 부분에 대한 디테일을 조금 더 설명드리면 말려 올라가지 않도록 이렇게 밑단에도 살짝 밴드 처리가 되어 있는데 불편감 없이 이렇게 넓게 처리되어 있어서 안정감 있게 느껴졌고요. 허리 쪽에도 이렇게 밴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압박감이 느껴지지 않는 선에서 편하게 제작이 되었어요. 또 안쪽에 보면은 안감은 또 다른 원단으로 되어 있으면서 생리대를 또 부착할 수 있게 제작이 되었더라고요. 이런 것도 또 하나쯤 구매해두면 유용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만족했습니다.
짠! 이번에는 울퉁불퉁한 뱃살을 정리해주는 보정 속옷을 소개해드리려고요. 바로 라이킨 제품인데요. 여기께 후기가 좋아서 한번 구매를 해보았는데 이렇게 코르셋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크게 압박감이 느껴지지 않고 라인을 매끈하게 정리해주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말랐지만 또 군살은 있잖아요. 그래서 관리 안 하고 막 먹을 때면 군살들이 약간 이렇게 튀어나와서 딱 달라붙는 옷을 입을 때 민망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입으려고 구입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막 슬림하게 잡아주는 건 아니고 딱 울퉁불퉁한 것만 정리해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압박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았고요. 여기에 와이어가 네 개가 달려있는데 소프트한 와이어여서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신축성은 이 정도로 느껴지고 착용감은 모델컷을 통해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 팬티가 달려있는데 이 Y존 쪽까지는 이렇게 박음질로 처리가 되어 있고 이 엉덩이 쪽은 굉장히 넓으면서 티가 나지 않게 이렇게 노라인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어쨌든 이런 건 딱 달라붙는 옷 입을 때 좀 군살 정리하는 용으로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인 것 같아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팬티 하울은 끝이 났는데요. 제품 하나하나 또 너무 괜찮고 또 제가 열심히 준비한 티가 나죠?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버튼까지 부탁드릴게요. 해피 셈디데이! 첫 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한 가지 골라 이유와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짠! 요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거 입어요. 안녕! 바이바이! 끝!